네, 안녕하세요. 밴쿠버 오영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Merchant라고 하는 콘도미니엄 프로젝트를 안내해 드릴 건데요. 랭리 시티입니다. 사실 저희가 이제 랭리 시티라고 하면은 랭리 윌로비하고도 조금 이제 차별화되는 게 조금 오래됐고 난민들도 많이 살고 좀 낙후된 지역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2028년도 혹은 조금 늦어질 수도 있지만은 SkyTrain이 들어온다면은 아마 얘기가 달라지겠죠. 랭리에서 SkyTrain을 타고 다운타운까지 그리고 공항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편리한 지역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요 Merchant가 세워질 이스트레이크 크레센트 같은 경우에도 콘도 단지, townhome 단지로 지금 개발이 계속 되고 있고 개발이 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지역에서 또 글로벌 로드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글로벌 로드를 통해서 랭리 바이패스를 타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고스토로 하이웨이 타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글로벌로 올라가시면은 콘틀란 University 그 캠퍼스가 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까지와는 다른 개념으로 한번 랭리시티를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많이 바뀌고 나면은 지금까지 낙후됐던 이 지역의 property 가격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충분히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Merchant를 안내드린 이유는 지금 시작 가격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프로모션도 있고요. 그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바로 A4 plan입니다. 이거는 one bed one bath인데 500이 잠깐 안 돼요. 그러니까 468 square feet인데요. 가격이 43만 9,900불입니다. 지금 floor plan을 보시겠지만은 발코니하고 들어와서 primary bedroom full size bed가 있고요. 그리고 L-shape kitchen, 그 다음 living area, dining area 다 나눠져 있습니다. 요 가격이 사실은 지금 랭리에서도 보기 쉽지 않은 가격입니다. 2027년 봄에 완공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SkyTrain 완공하고 하기 전에 한 1, 2년 정도 전에 완공이 되신다고 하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 보면은 제가 괜찮다고 하는 유닛이 junior two bed라고 나온 유닛인데, 사실은 junior two bed 저희가 하면은 창문이 하나 없는 것을 보통 얘기하죠. 근데 이 junior two bed에는 창문이 두 개 다 있습니다. 창문이 다 있고요. closet도 있고요. 근데 단 한 가지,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junior two bed라고 붙였는데 시작 가격이 50만 9,900불입니다. 여러분 two bed 시작 가격이 50만 불 초반대, 정말 놀라운 가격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미리 잡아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앞으로 또 SkyTrain 이용하실 수도 편하고, 그 다음에 투자하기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요 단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콘도미니엄은 2027년 봄에 완공이 될 예정이고요. 총 가구수는 136 가구수입니다. 여러 가지 또 amenity도 또 있어요. Social lounge도 있고 gym도 있고 outdoor courtyard도 있고 그 다음에 바베큐, 그 다음에 fire pit, playground, 그 다음에 바스켓볼 그 반 코트라고 해가지고 반짝짜리에서 이제 운동할 수 있는, 그리고 강아지가 뛰어놀 수 있는 dog run도 있습니다. One parking, one storage 다 제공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특별히 프로모션이 전 유닛을, 그러니까 침실에는 보통 카펫을 까는데 이것도 다 laminate floor로 다 깔아준다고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assignment fee도 $0입니다. Admin fee 1,500불 정도만 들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Storage, parking 다 제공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에어컨도 제공됩니다. 여러분, 에어컨 없으면 요즘 안 되잖아요. 에어컨이 또 제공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지금 deposit도 10% deposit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5% 내시고 그리고 4개월 있다가 5% 내실 수 있는데, 요거는 제가 한번 얘기를 해서 조금씩 늘릴 수 있는지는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콘도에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 이 가을에, 늦은 가을에 집을 listing 하시거나 집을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도 resale도 제가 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또 여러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그러면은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